자, 그 다음 문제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x equal 이에 대해 대칭일 때 우리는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그런 문제죠. 그죠? 그래프를 한번 봅시다. 뭐가 나왔냐면은 축의 방정식이 나왔고 그 다음에 몇 개의 점을 우리가 주어져 있는 겁니까? 두 개의 점이 주어져 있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어떻게 풀까요? y는 a 몰라요. 그 다음에 x 빼기 이, 요놈의 전체 제곱 표준형에 대입을 해야, 해야 된다 그랬잖아. 자, 그 다음에 q라고 써야겠죠. 그죠? 이렇게 축의 방정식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. 여기에다 뭘 대입해야 돼요? 두 개의 점을 우리가 주어졌죠? 오 콤마 영과 영 콤마 마이너스 오 두 개를 대입해서 연립을 진행하면 되겠죠. 그죠? 우리 한번 구해볼까요? 오 콤마 영을 갖다가 여기다 대입하면 영이고 오를 집어넣으니까 구 에이가 되겠고 플러스 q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오 엑스에다가 영 대입하니까 사 에이 더하기 q가 됩니다. 그죠? 이 두 식을 갖다가 어떻게 해줄까요? 빼면 되겠죠. 그죠? 자, 얘는 계산하면 오가 되겠고 얘는 계산하면 오 에이가 됩니다. q는 소거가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의 값이 지금 현재 일이라고 나왔네요. 그죠? 자, 여기에다가 일을 갖다 대입할게요. 일 대입하고 플러스 사를 넘겨서 q는 마이너스 구가 돼서 나오네요. 됐죠? 그럼 우리가 구하는 놈을 y는 어떻게 우리가 쓰면 돼요? a 대신에 일 집어넣으니까 x 빼기 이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구라는 우리가 함수를 얻을 수 있죠. y equal 에프엑스죠. 그죠? 그래서 얘는 에프엑스로 바꿀게요. 이렇게 우리가 써주시면 되겠다. 우리가 여기 구하는 거는 어, 에프 이를 마이너스 이를 구하래. x에다 뭘 집어넣으란 얘기야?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란 얘기입니다. 그럼 여기는 얼마니? 마이너스 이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 마이너스 구가 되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이 칠이 되겠습니다. 됐죠?